네, 주안의 만나 10월 30일 수요일 묵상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시편 107편 23절에서 43절까지의 말씀으로요. 정직한 자의 기쁨이 되신 하나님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묵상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본문에서는 세상을 주관하시는 하나님께서 사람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심과 함께 특히 마음이 정직한 자들에게 하나님께 주시는 기쁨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기독교인들이 가지는 세계관의 가장 첫 번째 정의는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라고 말씀하신 창세기 1장 1절의 말씀입니다. 자, 이 말씀이 받아들여지느냐 그렇지 않느냐에 따라 뒤에 나오는 모든 이야기들을 받느냐 그렇지 않느냐의 여부가 이렇게 결정이 되는 것이죠. 우리는 이 선언된 말씀과 함께 하나님께서 세상을 주관하심을 받아들이게 되고 그 안에서 삶에 대한 기대감을 가지게 되고 그 안에서 안위를 누리게 됩니다. 시편 107편은 포로기에서 돌아온 유다 백성들의 노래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들이 과거 바벨론에서 포로 생활들을 하였지만 그 모든 시간들이 하나님의 손 안에 있었다라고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시편 저자는 바벨론에서의 시간들을 깊은 바다에 있었던 시간으로 표현을 합니다. 자, 여러 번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성경에서 바다는 죽음과 고통을 의미를 합니다. 오늘 시편 107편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장 뚜렷하게 나와요. 유다 백성들이 큰 바다 물결 속으로 들어가 버린 선원들과 같은 상황이었습니다. 23절에 보니까 배들을 바다에 띄우며 큰 물에서 일을 하는 자들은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기이한 일들을 깊은 바다에서 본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바다에서 광풍이 일어나고 그 파도와 함께 하늘로 솟구쳤다가 깊은 바다로 내려갈 때에 선원들은 할 수 있는 것이 없습니다. 그냥 취한 자와 같고 그들의 영혼이 녹고 그들의 모든 지각이 혼돈에 빠지게 됩니다. 자, 이러한 때에 선원들이 할 수 있는 것이 오직 여호와께 부르짖는 것밖에 없어요. 그러자 자, 하나님께서 그 모든 광풍을 고요하게 하시고 물결도 잔잔하게 하시고 그들이 바라던 그 항구로 인도하십니다. 자, 이렇게 자기 백성들에게 행하시는 하나님의 인자와 자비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찬양하고 높이는 것이에요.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나와 무관하신 분이시라면 그러한 하나님은 나에게 의미가 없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 나를 대적하시는 분이시라면 그보다 더 무서운 것이 없을 것입니다. 정말 감사한 것은 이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하나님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신다라고 하는 것, 그리고 나를 위하신다라는 것이 가장 큰 위안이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모든 환경을 바꾸시는 주관자가 되십니다. 33절부터 보면 강이 변하여 광야가 되게 하시고 샘이 변하여 마른 땅이 되게 하시는 분이세요. 그 주민들의 악으로 인하여서 옥토가 변하여서 염전이 되게 하십니다. 자, 이것은 소돔과 고모라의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또한 광야가 변하여 못이 되게 하시고 마른 땅이 변하여 샘물이 되게 하십니다. 즉, 자, 하나님께서 삶의 모든 질서들을 주관하시되 그 통치가 하나님의 선하심과 공의 안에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환경들의 변화의 과정들 중에서 악한 자들, 악한 고관과 같은 자들은 하나님께서 능력을 쏟으시고 궁핍한 자들과 같이 정직한 자들은 궁핍한 자들과 정직한 자들은, 궁핍하다고 다 정직한 건 아니죠. 궁핍한 자들과 정직한 자들은 하나님께서 그의 가족들을 양떼와 같이 지켜주십니다. 하나님께서 하신 이 일들이 악한 자들에게는 두려움이 될 수가 있지만 정직한 자들에게는 기쁨이 됩니다. 그리고 지혜가 있는 자들은 이러한 일들을 지켜보면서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깨닫게 되어요. 사람이 그 인생을 사는 동안에 하나님께서 하신 일들을 깨닫고 하나님께서 의미를 두시는 것에 자신도 의미를 두고 사는 것이 얼마나 귀한 가치가 되는지 모릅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편이 되시는 삶이 얼마나 귀한 가치인지 아는 삶을 사는 것이 참으로 복된 삶을 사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사람의 인생 그리고 그 안에 일어나는 모든 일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인생들에게 외치십니다. 그리고 이들이 하나님의 편에 서도록 하나님의 지혜가 계속 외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삶에서 일어나는 하나님의 일들, 하나님께서 내 삶 가운데 개입하심을 보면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더욱 기뻐하고 하나님 안에 거하는, 그렇게 하나님의 편에 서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선하심과 공의의 통치를 이루시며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정직함을 가져 그 통치를 기뻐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의 이끄심 안에 있을 때에 하나님을 알게 되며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되죠. 그러면서 그 사람 안에 기쁨과 평안과 찬송이 계속 머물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하루를 보내면서 하나님의 통치하심을 기뻐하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내 모든 지식 그리고 생각과 감정과 의지가 하나님의 지혜 안에 있어서 하나님의 선하신 통치에 공감하고 동의하고 감사하고 기뻐하는 저와 여러분의 복된 삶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